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아! 작년에도 가을 기본템 영상만 올리면 가을 옷은 샀는데 가을이 안 와요 언니, 가을 언제 와요 하더니 올해도 유독 가을이 좀 늦게 온 것 같죠? 제가 매 시즌마다 꼭 필요한 기본템 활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유독 가을이 점점 짧아져서 어떤 아이템을 어떻게 알려드릴지 고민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너무 당연해서 막 누구나 아는 코디법 말고 기본템이지만 트렌드 한 스푼 더한 현실 기본템 활용법을 가져와봤거든요. 그대로만 따라하면 너 옷 점점 잘 입는다? 이런 칭찬 들을 수 있는 현실 가을 기본템 여섯 가지 바로 시작해볼까요? 띠딕! 이천이십오 현실 가을 기본템 첫 번째! 요즘 현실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아이템은 아무따 스트라이프예요. 올가을은 특히 스트라이프 상의가 다양한 디자인으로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일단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깔끔한 스트라이프 상의는 가지고 있는 데님이나 슬랙스랑 매치하면 평생 유행 타지 않고 클래식하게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인데요. 이 스트라이프를 올가을 트렌드에 맞게 즐기고 싶다면 스트라이프 상의에 도전해보세요. 근데 컬러가 좀 톤 다운된 제품이면 더 좋아요. 이런 컬러 조합은 기본 스트라이프 배색보다 빈티지하면서 고급스러워 보이는 매력이 있는데요. 클래식하지만 유행에 뒤처지는 느낌도 아니고 무엇보다 그냥 민자 상의들보다 가을 느낌 팍팍 살려서 입을 수 있거든요. 이런 빈티지한 컬러 조합은 고민하지 말고 어두운 하의와 매치해보세요. 이렇게 딥한 차콜 컬러 슬랙스에 무심하게 딱 입어줘도 좋지만 살짝 심심하죠? 그럴 땐 이렇게 블루 컬러 셔츠를 레이어드하면 클래식함도 더해지고 뭔가 더 신경 써서 입은 느낌이 들거든요. 아니면 블랙 스커트를 매치하는 것도 방법인데요. 같은 상의여도 헤일리 비버처럼 화이트 삭스의 로퍼 조합은 조금 더 스쿨 룩 같은 느낌이 들고요. 블랙 스타킹에 부츠를 매치하면 조금 더 hot girl vibe 나는 스타일링도 가능해요. 이렇게 하의 조합에 따라서 무드가 바뀌니까 활용도가 무궁무진한 거예요. 날씨가 좀 더 쌀쌀해지면 여기에 스웨이드 아우터만 가볍게 걸쳐보세요. 차분한 컬러에 스웨이드 특유의 질감이 더해지면 빈티지하고 클래식한 분위기가 완성되거든요. 특히 스트라이프 배색 덕분에 레트로한 무드까지 살아나니까 올가을 세련되면서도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을 거예요. 이천이십오 현실 가을 기본템 두 번째! 가을 코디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가디건이죠. 이 가디건을 작년보다 더 세련되게 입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기본 가디건을 요즘 느낌으로 입고 싶다? 그럼 가디건 안에 흰 티셔츠를 매치해보세요. 가디건 안으로 살짝 보이는 이 화이트 컬러가 브릿지 역할을 해서 어떤 하의를 입어도 잘 어울리는데요. 이 조합은 평생 써먹는 스타일링 기본값으로 기억해두면 좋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가디건을 입을 때는 하의 못지않게 신발이 중요해요. 비슷한 착장에도 앞코가 뾰족한 구두를 신었을 때와 운동화를 신었을 때 전체적인 무드가 달라 보이죠? 두 번째는 깔맞춤인데요. 상의와 가디건의 컬러를 맞추거나 하의와 가디건의 컬러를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 아이템에서 두 개의 컬러를 맞춰주면 컬러를 맞춰 입기 훨씬 수월해지거든요. 여기서 체크포인트! 상의와 하의가 너무 비슷하면 한 덩어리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중간에 벨트나 액세서리, 레이어드로 상하의 경계를 분명히 해줘야 비율까지 챙길 수 있어요. 그리고 올해 유독 컬러 가디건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기존에는 레드, 핑크 같은 컬러가 많았다면 올해는 올리브와 버건디를 눈여겨보세요. 어려워 보이지만 의외로 가을에 활용하기 좋은 컬러거든요. 먼저 작년부터 인기였던 올리브 가디건을 블루 컬러랑 매치해보세요. 빈티지하고 세련된 무드로 느낌이 확 살죠? 연청은 캐주얼하고 영한 느낌, 중청은 빈티지한 느낌, 진청 데님은 클래식하고 세련되게 입을 수 있으니까 정말 웬만한 블루 데님은 전부 어울리는 거예요. 여기에 그냥 집에 있는 브라운 컬러 가방이나 신발로 포인트를 주면 더 고급스러워지니까 이렇게도 한번 매치해보세요. 마지막으로 버건디 가디건, 뭐랑 입어야 잘 어울릴까요? 버건디의 찰떡궁합 컬러는 바로 그레이예요. 버건디 컬러는 블랙처럼 딥한 컬러보다는 그레이처럼 톤 차이가 크지 않은 브리치 컬러랑 매치했을 때 조금 더 조화롭게 입을 수 있는데요. 버건디 가디건의 그레이 슬랙스나 롱스커트랑 매치하면 완전 고급미 끝판왕이고요. 그레이 미니스커트랑 매치하면 이렇게 영한 느낌도 가능해요. 집에 있는 그레이 하의랑만 매치하면 되니까 오히려 코디하기 쉬운 것 같죠? 무채색부터 가을 포인트 컬러까지 다채롭게 스타일링해보자고요. 이천이십오 현실 가을 기본템 세 번째! 그동안 패턴 없는 라운드넥 스웨트셔츠가 기본 정석이었다면 올가을에는 요즘 느낌 살짝 버무려진 기본템으로 반집업 스웨트셔츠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게 카라 디테일이 있고 없고 차이인데 입었을 때 느낌이 많이 달라서 지퍼 없는 라운드넥 맨투맨보다 조금 더 옷 잘 입어 보일 수 있거든요. 일단 제일 쉽게 잘 입는 방법은 데님 팬츠랑 매치하는 거예요. 정핏 반집업 스웨트셔츠에 스트레이트 핏 데님을 매치하면 스웨트셔츠지만 뭔가 룩이 단정해 보이죠? 여기서 상하의 핏을 오버사이즈로 바꾸면 확 트렌디한 느낌? 뭔가 더 꾸민 느낌이 들어요. 또 반집업 스웨트셔츠는 짧은 하의랑도 궁합이 좋은데요. 너무 오버핏보다는 적당한 크롭 기장 스웨트셔츠를 고르면 비율도 살려주면서 짧은 하의에 그 경쾌한 느낌을 살리기 좋아요. 여기서 포인트! 이 코디의 킥도 역시나 신발이에요. 로퍼랑 매치하면 클래식한 캐주얼 느낌이고요. 스웨이드 부츠랑 매치하면 에스닉해지고 레더 부츠는 세련의 시크미 한 방울 더해주니까 같은 스웨트셔츠로 스타일의 폭을 넓힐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올가을 유독 눈에 띄는 감다살 코디가 있는데요. 바로 레이어드예요. 레이어드? 늘 하던 거 아닌가 싶으시겠지만 올해는 방법이 약간 달라요. 그냥 흰 티셔츠까지는 우리 많이들 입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이너로 셔츠를 레이어드하는 게 룩이 더 풍성하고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럼 룩이 좀 더 클래식해지는 느낌? 스웨트의 캐주얼함을 셔츠가 잡아주니까 오히려 힙해 보이지 않나요? 편하고 스타일까지 살려주니까 감다살 코디? 스웨트셔츠 하나면 너무 쉽지 뭐.
이천이십오 현실 가을 기본템 네 번째! 사실 기존에 많이 봐온 클래식한 생지 데님은 살짝 빳빳하고 각 잡힌 느낌? 약간 남성복에 가까운 디자인이 많았는데요. 요즘에는 워싱을 여러 번 돌려서 유연하고 부드러워진 생지 데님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제 생지 데님도 연청이나 중청 못지 않은 기본템으로 입어보는 거예요. 일단 상의는 아무따 그냥 클래식으로 가주세요. 특히 스트레이트 핏은 화이트 셔츠나 기본 긴 소매 티셔츠만 입어도 단정 깔끔 그 자체고요. 여기 아우터는 기본템부터 트렌디템까지 뭘 입어도 착 붙어서 만능 출근룩까지 연출 가능해요. 특히 와이드 핏 생지 데님을 롤업하는 것도 너무 예쁜데요. 딱 그 켄달 제너 느낌으로다가 우리가 알던 생지 데님 느낌은 나면서 조금 더 캐주얼한 무드로 입을 수 있어요. 같은 청청 조합도 바지 핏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 달라지는 거 보이시죠? 나는 생지 데님을 좀 힙한 느낌으로 입고 싶다 하시면 상의를 크롭 기장으로 입어보세요. 짧은 기장 덕분에 룩이 확 영해졌죠? 여기다 구두를 신어주면 시크함이 더해지고요. 오버핏 아우터를 툭 걸쳐주면 성숙미를 곁들인 힙 걸 느낌도 연출할 수 있는 거죠. 은근히 한 벌 있으면 여기저기 매치가 잘 되는 아이템이니까 올가을 장바구니에 쓱 담아보셔도 후회 없으실 거예요. 이천이십오 현실 가을 기본템 다섯 번째! 이번 시즌에 런웨이에서 가장 많이 보였던 스커트가 바로 미디 기장이잖아요. 런웨이뿐만 아니라 디자이너 브랜드에서도 플리츠나 레이스, 세틴 등등 다양한 디자인의 미디 스커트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knee-length가 유행인 건 알겠는데 솔직히 이걸 좀 난감한 기장이잖아요. 일단 상의가 어떤 아이템이든 기장만 신경 써주세요. knee-length 기장은 상의 기장이 딱 허리선에 오거나 길다면 벨트로 허리 위치를 끊어줘야 비율을 살릴 수 있는데요. 상의 기장이 길어지면 상체 비율이 스커트랑 일 대일이 돼버리기 쉽거든요. 상의를 짧게 입어서 비율을 맞춰주셔야 하체가 더 길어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치마 길이인데요. 미디 기장이라고 꼭 무릎 아래로 내려올 필요는 없어요. 비율을 커버하고 싶다면 무릎 위로 살짝 올라오는 기장으로 골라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종아리를 knee socks나 부츠로 커버해주면 어때요? 비율이 훨씬 좋아 보이죠? 그래도 나는 이 기장은 못 입겠다 하는 펑신이들한테 십팔 년차 스타일리스트가 초특급 꿀팁 하나 드릴게요. 그냥 미디 기장 스커트에 팬츠를 레이어드해서 종아리를 그냥 싹 가려버리는 거예요. 이거 현실적으로 당장 써먹기 좋은 방법이거든요. 이때도 허리선 체크 당연히 필수고요. 이때는 스커트 기장보다 스커트랑 팬츠 컬러를 최대한 같거나 비슷하게 맞춰주는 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컬러를 맞춰주면 연결감이 생겨서 다리가 덜 짧아 보이고 더 힙한 스타일링이 가능한 거죠. 같은 맥락으로 롱부츠를 신어서 종아리를 가리는 방법도 있는데요. 미디 기장 스커트랑 롱부츠 기장이 서로 맞물리게 매치하면 뭐랄까? 약간 고수의 느낌? 조금 더 하이패션 느낌 나거든요. 이렇게만 따라 하시면 기본템만으로도 충분히 옷 잘할 소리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이천이십오 현실 가을 기본템 여섯 번째! 올가을에 신발을 딱 하나만 사야 한다면 저는 무조건 부츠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어떤 룩에든 부츠만 매치하면 바로 옷자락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지난 시즌에 미디 기장 부츠가 인기였다면 이번 시즌은 롱부츠가 아주 난리 난리 난리예요. 쉐입도 그냥 베이직 스타일 롱부츠보다는 살짝 흐르는 듯한 부츠가 핵심인데요. 평소 그냥 내가 입는 옷에다가 부츠만 매치하면 되는데 짧은 스커트나 팬츠에 고민 없이 툭툭 신어주기만 하면 스타일링 끝나고요. 여기 조금 멋부리고 싶다 하면 오버핏 아우터까지 걸쳐주잖아? 룩이 확 쿨해지고 쉽게 꾸민 느낌 나는 거예요. 게다가 그냥 편해 보이는 데일리 룩에 신발만 부츠로 바꿔주면 뭐야, 나 올드프 아니야? 라고 착각할 정도로 트렌디해 보이죠? 롱스커트 조합은 또 어떻고요? 바로 끌로에 스타일 되는 거예요. 제니님 공항 룩으로 스웨이드 재킷에 체크 셔츠, 쉬폰 스커트에 레더 부츠를 매치했잖아요. 이렇게 소재를 다양하게 믹스하니까 확실한 그 보헤미안 시크? 이런 느낌 나더라고요. 신발은 그날그날 코디의 완성도를 결정하니까 올해는 레더나 스웨이드 부츠 한 켤레쯤 도전해보시는 거 너무너무 추천! 자, 오늘 준비한 이공이오 현실 가을 기본템 어떠셨나요? 사실 진짜 옷잘알들은 기본템으로 승부 본다는 거 알고 계시죠? 갖고 있는 기본템에 트렌디한 포인트만 살짝살짝 넣어주면 옷을 많이 사지 않아도 충분히 센스 있어 보일 거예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띠디!